정삼각형의 동생은? 정답은
남자가 하늘을 날다를 두 글자로 줄이면 정답은
멘붕.
멘붕.
남자가 영어로 맨, 붕. 정삼각형의 동생은? 정답은 정삼각.
<laughs> 정삼각형의 동생은 정삼각.
정삼각.
옛날에 이런 비슷한 문제 있었죠. 허수아비의 아들은 허수, 이런 거랑 비슷한 문제입니다.
신사가 인사하면?
네 글자로. 신사가 인사를 하면 네 글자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심사임당.
신사임당. 안녕하세요, 신사임당. 안녕하세요, 신사임당. 이렇게 신사가 인사를 하면 신사임당 하는 거야. 오케이?
심사임당.
예, 신사임당. 룩이랑 루기파파가 만든 문제인데요. 자, 우리가 물고기를 보러 가는 곳을 영어로 하면 아쿠아리움, 우리말로 하면 수족관에 간다 그래요. 그런데 영어와 우리말을 합쳐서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PC방.
정답은 PC방. 응? PC방. PC방입니다.
1월부터 12월까지 28일이 있는 달은?
1월부터 12월 달 중에 28일이 있는 달은 5, 4, 3, 2, 1, 땡!
4, 3, 2, 1. 정답은 다!
정답은?
1월부터 12월 다 있습니다.
그렇죠. 28일은 다 있습니다. 2월 달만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우유가 넘어지면은 뭐가 될까요? 우유가 넘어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아야.
정답은 아야. 아야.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
아야.
글자를 거꾸로 이렇게 옆으로 해서 보면 아야가 되잖아요. 그죠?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입니다.
아야. 왕이 궁에 들어가기 싫을 때 하는 말. 5, 4, 3, 2, 1.
정답은
궁시렁, 궁시렁.
다음 문제. 이 문제의 정답은 루기도 모릅니다. 여러분과 함께 루기도 맞춰볼게요. 자, 잘 웃는 반찬이 있어요. 잘 웃는 반찬은 무엇일까요?
멸치?
루기, 정답은?
멸치?
멸치가 왜?
몰라.
몰라요? 잘 웃는 반찬 도저히 모르겠어요?
네.
몰라요? 자, 루기한테도 처음 말합니다. 잘 웃는 반찬은 바로 김치. 김치.
그건 잘 사진을 찍는.
자, 김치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이것도 루기가 모를 텐데. 비 오는 곳에 벌레 한 마리를 세 글자로 줄이면 비 오는 곳에 벌레 한 마리. 자, 5, 4, 3, 2, 1, 0, 땡. 요거는 사실 루기가 풀기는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답을 아시나요? 루기는 뭘까요?
모르겠.
요게 한자가 섞여 있는 문제라 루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정답은 우중충. 우중충입니다.
우중충이 뭐야?
왜냐하면 날씨가 우중충하다 그러잖아. 그 우중충인데 우가 이제 비를 말하는 거고 중은 그 가운데 중이니까 이제 비가 오는 중간에 충은 벌레를 말하는 거예요.
가운데 중?
그러니까 비 오는 곳에 벌레 패스. 자, <laughs> 마지막 10번째 문제입니다. 10번째 문제 루기가 내주시죠.
못 사오는데 사오는 것은?
못 사오는데 사오는 것은? 못 사오는데 어떻게 사와? 5, 4, 3, 2, 1.
4, 1. 정답은 못!
정답은 못.
못 사오는데.
못 사오니까 못을 사오겠죠. 못 사오니까 못 사오는.
못 사오는데 사오는 것은 당연히 못. 패스. 컴퓨터의 성을 두 글자로 하면
컴퓨터의 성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PC.
PC. 우리는 EC, 컴퓨터는 PC. 두 번째 연습 문제 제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는 것을 두 글자로 말하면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5, 4. 자, 정답은 고집.
정답은 고지.
고집.
고지.
고집.
지.
아, 좋아요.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요?
그냥 전 텐션이 넘쳐요.
지금부터 10문제를 쭉 해서 풀어볼 텐데 지금부터 나오는 10문제의 정답은 우리의 몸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시작해볼까요?
잠자기 전에 마지막으로 꼭 해야 할 일은?
1, 2, 3, 4, 5. 자, 정답은?
눈 감기.
그렇죠. 잠을 자려면 눈을 감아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할 일은 눈 감기.
숫자 4가 일어서려고 하는 걸 두 글자로 하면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정답은 설사.
눈에 굉장히 가까이 있는데도 보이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눈에 가까이 있는데 어떻게 안 보여?
1. 생각해보세요. 2, 3, 4, 5.
3, 4, 5. 정답은
정답은 눈썹.
나이를 먹을수록 늘어가는 살은?
나이를 먹을수록 늘어가는 살. 뭐지? 1, 2, 3, 4, 5. 정답은? 주름살. 주름살이 나이를 먹으면 늘어갑니다.
주름살 난 없지.
주름살. 바다에는 없고 얼굴에 사는 조개는?
얼굴에 조개를 붙이나?
1, 2, 3, 4, 5. 정답은?
보조개!
보조개.
밖에 나가서 열심히 땅을 파면 나오는 것은?
과연 뭐가 나오지?
1, 2, 3, 4, 5.
2, 3, 4, 5.
정답은 땀!
정답은 땀. 땀이 나겠죠.
뭐 땅을 파도 뭐가 나오지 않고 땀이 나와요.
열심히 파면 나오는 건 땀입니다.
땀.
두 바위 사이에서 나는 피리 소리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1, 2, 3, 4, 5.
수왕.
정답은
방귀.
방귀. 두 바위 사이에서 나는 피리 소리. 뿡. 방귀.
뿡.
방귀 되겠습니다.
느리게 내려가다가 빠르게 올라가는 것은?
뭐지? 1, 2, 3, 4, 5. 정답은?
콧물.
왜 정답이 콧물이에요?
쭉 내려가서
사람이 항상 가지고 다니는 칼은? 1, 2, 3, 4, 5. 정답은?
정답은
머리칼.
머리칼.
머리칼. 머리칼 되겠습니다.
머리칼. 사람 몸에 있는 중국집 이름은?
사람 몸에 중국집 이름이 있다고? 1, 2, 3, 4, 5.
정답은 홍콩 방점.
정답은? <laughs> 아닌데.
반점.
아니, 홍콩 반점 아니야.
몽콩 반점.
홍콩 반점 아니야.
땡콩 반점. 땅콩 반점. 몽고.
몽고 반점.
아, 그거 편집.
몽고 반점. 홍콩 반점이 왜 있습니까? 사람 몸에 홍콩 반점이, 홍콩 어디 있어요? 홍콩 좀 보여주세요. 홍콩 반점 아닙니다. 몽고 반점이 있지요.
아, 그거 하면 되잖아, 편집.
편집하면 돼? 편집 안 할 건데?
아, 편집해.
<laughs> 편집 안 할 거야, 이거.
아, 편집해!
이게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는 1, 2, 3, 4, 5.
바다는?
정답은
정답은 열바다.
열바다. 열받아서 뜨겁습니다. 두 번째 문제, 루기가 주시죠.
신발이 화가 난다를 세 글자로 줄이면?
정답은
정답은 신발끈.
왜 신발끈이야?
신발끈.
신발끈.
고양이를 싫어하는 동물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정답은 미어캣.
미어캣? 미어캣? 왜 미어캣이야?
미어캣. 미어캣. 네 번째 문제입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장사를 잘하는 동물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판다.
판다.
무엇이든지 잘 판다.
판다.
그래서 판다.
판다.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독수리?
정답은? 누기 모르죠?
응.
정답은 하버드. 하버드. 하버드입니다.
왜요?
<laughs> 루기는 이 정답을 이해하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개는? 어려운 거는 중간중간 힌트도 있습니다.
하나, 둘, 힌트 있어 이거? 셋. 힌트 줘 그럼.
힌트는 동물이 아닙니다. 그 문장이라 해야 되나? 그냥 하는 말이라 해야 돼.
어휴, 많이 좋아졌네. 진짜로 동물의 이름이 아니라는 거지. 자, 정답은!
에게!
에게!
에게 이렇게 커가지고.
에게! 에게 이렇게 커가지고 뭐야?
<laughs>
에게 이렇게 작아가지고 해야지. 물고기가 뀌는 방귀를 뭐라고 할까요? 정답 말하면 안 되지.
1, 2, 3, 4, 5. 정답은 생선가스.
정답은 생선가스 정답입니다. 빵댕이 치워. 자, 오늘은 스피드하게 쭉쭉쭉쭉 문제를 풀어보고 있습니다.
쭉쭉쭉쭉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앵무새예요?
앵무새요.
숲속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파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날파리, 똥파리 아닙니다. 정답은 이파리.
2, 8. 안녕.
넌센스 퀴즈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알고 나면 허무한 거예요. 그죠?
맞아요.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아주 깨끗한 돈은 1, 2, 3. 여기서 힌트!
힌트!
이 돈은
<laughs> 4, 5. 정답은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돈 무슨 돈이에요?
정리전돈.
정리정돈.
전돈.
마지막 10번째 문제입니다.
문제! 문제! 문제!
문제, 문제, 문제.
문제!
10번째 문제.
고! <laughs>
시끄러워요. 자, 오줌을 잘 싸는 사람은 오줌 싸개. 자, 그렇다면 오줌을 빨리 싸는 사람은 뭐라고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자, 정답은 잽싸게.
잽싸게!
잽싸게. 오줌 싸개, 잽싸게. 여기는 잽싸게이자 오줌 싸개. <laughs> 아니야? 오줌 싸개 아니야? <laughs> 혹시 궁금해서 그러는데 최근에 바지나 팬티에 오줌을 싼 적이 있나요?
없어. 편집해. 이거 솔직히.
아, 없어, 있어.
아니, 편집해. 알잖아. 편집해. 알았어?
알았어. 왜 혹시 싼 적 있어? 왜?
아빠도 옛날에 봤었어.
편집해.
건망증이 심한 사람이 올라가는 산은 1, 2, 3, 4, 5. 정답은 아차산.
아니,
아차산입니다. 두 번째 퀴즈입니다. 요거 재밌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바람이 귀엽게 부는 동네가 있습니다. 어느 동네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분당.
정답은 분당. 바람이 분당. 귀엽게 분당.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긴 음식은 무엇일까요?
가장 긴 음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참기름.
정답은 참기름? 참기름이 왜 길어?
참기름.
참기름. 미국이 싫어요를 영어로 하면 뭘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미국이 싫어요를 영어로 하면 정답은 아메리카노.
근데 미국의 수도가 아메리카노야? 아니면 아메리카노의 수도가 미국이야?
아, 아메리카노의 수도가 미국이냐고? 자, 그러면 문제 낼게요. 미국의 수도가 아메리카노일까요? 아메리카노의 수도가 미국일까요?
근데 내가 지도 같은 거 봤을 때는 미국이라고 써져 있긴 했는데
그러면 아메리카노의 수도가 미국인 거야? 미국의 수도가 아메리카노인 거야?
미국의 수도가 네? 아니, 나 몰라.
자, 편집. 딸기가 회사에서 잘렸다를 네 글자로 말하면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딸기 시럽.
딸기 시럽.
왜 딸기 시럽인 줄 알아요?
몰라요.
아까 그 연습할 때 뭐라 해서 딸기 시럽이 아니라 누구 뭐라 그랬지? 딸기 서럽이라 그러지 않았어?
발음이 포도가 자기소개를 할 때 하는 말은?
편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포도당. 항상 열려있지만 도둑이 들어가기 싫어하는 곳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번째 문제였습니다.
정답은?
경찰서.
띠로리. 항상 열려있지만 경찰서는 세상에서 가장 큰 콩은 무엇일까요?
띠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홍콩.
홍콩.
홍콩이 뭐예요?
홍콩
홍콩 반점밖에 몰라요?
나라?
홍콩?
응.
나라야?
수도인가?
수도인가? 홍콩은 이제 원래는 중국 땅이었다가 이제 옛날 저기 영국의 식민지였는데 이제 다시 중국으로 이제 반환이 돼가지고 이제 그런 90년대 후반이었던가 그 영국 그거에서 이제 그 중국으로 반환이 돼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편집!
코끼리 둘이 싸우다가 둘 다 코가 잘리면?
잘리면? 너무 잔인한데? 싸우다가 둘 다 코가 떨어졌다. 그럼 무엇이 될까?
잘리면.
무엇이 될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끼리끼리.
정답은 끼리끼리. 코끼리, 코끼리 둘이 싸웠는데 코가 둘 다 떨어졌으니까 코는 날아가고 끼리끼리만 남게 된 겁니다.
코가 떨어졌어. 끼리끼리. 끼리끼리.
끼리끼리. 마지막 10번째 문제입니다. 요 루기가 내주시죠.
앞으로 가면 리고, 앞으로 가면 지고, 뒤로 가면 이기는 것은?
지고, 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줄다리기.
정답은 줄다리기. 이 당기기. 어디 뭐야. 김치 중에 가장 대장인 김치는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정답은 갓김치.
정답은 갓김치. 갓김치가 대장입니다.
왜 갓김치야?
갓이 신이라는 뜻이야, 신. 그러니까 김치 중에 1등이라는 뜻이죠. 갓김치. 근데 영상 촬영 중에 너무 건방지게 아이스크림 드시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춤은 무엇일까요?
춤은 기다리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개다리 춤이 아니라 안성맞춤.
안성맞춤, 안성탕면.
좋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땅이 울 때 내는 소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흑, 흑.
땅이 울 때 흑흑, 흑흑. 네 번째 문제입니다.
마늘 중에서 싸움을 가장 못하는 마늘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다지니까. 다진 마늘.
그걸 왜 보여줘? 에베레스트 산이 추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더위가 없어서. 어? 더위가 없어서.
와우.
와우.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어릴 때는 못 울고 커서 잘 우는 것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는 올챙이 때는 못 울고 개구리로 이렇게 커서야 울 수 있으니까 어릴 때는 못 울고 커서야 우는 거 맞군요. 그죠?
네.
야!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화가 난 사람이 쓴 글씨를 뭐라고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부글부글.
<laughs>
실력이 좋은 목수도 고칠 수 없는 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무엇입니까?
고집.
고집! 우리 루기도 이제 초등학교 가서 학용품을 많이 쓰는데 학용품 중에 가장 게으른 학용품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답은 자.
자.
세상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은 1, 2, 3, 4, 5. 정답은 성공!
성공!
성공! 이루기 성공!
오늘 유튜브 성공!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루기랑 함께 넌센스 퀴즈 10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10문제 중에 몇 문제나 정답에 성공을 하셨습니까? 몇 문제나 괜찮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괜찮다고 생각하는 문제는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한번 써먹어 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끝났어. 가. <laughs>